문승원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는 경기 초반의 흐름을 갖고 오기 위해서 좋은 피칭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공격 출발합니다. 다고 합니다.
네.
바깥쪽 꽂혔습니다. 삼진으로 출발하고 있는 오태곤.
헛스윙 삼진을 이끌어냈습니다.
예.
가 나왔어요.
예.
사 할 삼 푼 팔 리입니다.
아. 높은 볼의 스윙.
하지만 결과는 삼진이네요.
아. 첫 타석 오늘 경기의 맞대결 성적은 삼진으로 물러나게 됐습니다.
그만큼 문승원 선수인데 후반기 오 할 오 푼 삼.
원 스트라이크 한 바 있습니다.
네.
들어갑니다. 바라보며 삼진. 멈쩍 바라보며 삼진.
아, 지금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커브볼을 구사했는데 이 커브볼이 몸쪽으로 형성되면서 스탠딩 삼진을 이끌어냈습니다.
예. 유한준. 오. 몸쪽으로 파고듭니다. 투아웃.
아, 지금은 아주 유한준 선수가 생각하지 못했던 backdoor 슬라이더가 들어왔어요.
예.
네.
쪽 시도 황재균을 상대는 바깥쪽 돌아갑니다. 황재균 삼진 아웃. 바깥쪽 스윙 삼진 원아웃. 팀 득점 지원 이후에 이번 이닝 출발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일곱 번째 탈삼진.
네.
선두타자 박경수. 낮은 공의 스윙, 방망이만 날아갔습니다.
훨씬 효과를 볼 수 있고요.
예, 문승원 돌았습니다. 구심이 직접 스윙을 인정했고요. 일 루로 던지면서 아웃 카운트를 재확인했습니다. 선발 투수 문승원 선수가 현재까지 구 케이 개인 한 경기 최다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이닝을 끝냈습니다. 인천입니다.